내가 가장 사랑하는 주유. 주유, 주유. 유비가 어느 날 얘기를 합니다. 아, 근데 우리 여기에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 우리 어떻게 어디로 도망가야 돼? 이렇게 제갈량이 얘기해. 가만히 계십시오. 사흘 안에 오나라에서 사신이 올 겁니다. 근데 사신이 오면은 참고를 해줘야 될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갈량이 다 미리 시뮬레이션을 다 해줍니다. 사신이 오게 되면은 사신에게 모든 걸 다 모른다고 얘기해라. 무슨 질문을 해도 다 모른다고 얘기하고, 그거를 아는 사람은 우리 공명군사는 잘 알걸요? 이렇게만 얘기를 해라. 어? 얘기를 해요. 유비는 뭐 긴가민가 해서 극삭극 하다가 그냥 뭐, 아, 알겠어요. 어? 하고 삼 일 기다렸는데 진짜로 오나라에서 노숙이 왔어. 어이구, 헐키 진짜로 왔네? 어? 그래서 뭐 얘기하다 보니까 아이고 뭐 어떻게 지내십니까? 뭐 어쩌고 이렇게 인사치레 한 다음에 이제 노숙이 물어봐요. 조조랑 이렇게 싸우고 이랬는데 뭐 어때요? 어? 조조의 세력은 어느 정도나 돼? 아, 그거요? 난 잘 모르는데? 이렇게 얘기해. 다 유비는 다 모른대. 응? 잘 모르겠다고. 그거 아는 사람은 우리 저기 공명군사는 아는데? 응? 해가지고 노숙이 공명을 찾아갑니다. 공명을 찾아가가지고 뭐 이렇게 어떻게 되냐. 왜 그러냐면 이제 노숙은 정보를 캐내야 되잖아. 자기는 싸움을 마, 싸우기로 마음을 먹었는데 공명이 이제 얘기를 하죠. 어? 니네는 어떻게 할 생각인데? 이제 아, 잘 모른다. 아, 잘 모르겠어. 그리고 그러면은 우리가 니네랑 손 잡아줄게. 응? 손 잡아 같이 싸워줄 테니까 니네 땅으로 가보자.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항복하자는 게 더 대세인데? 그러니까 알았어. 내가 가가지고 얘기해줄게. 어? 얘기해주고 할 테니까 니네 나라 가자. 노숙을 이제 꼬셔요. 어? 그래가지고 가게 돼. 노숙하고 함께 이제 그 제갈공명이 오나라로 가게 됩니다. 아직 이제 하구에 뭐 유비랑은 다 있어. 다 있고. 근데 유비는 걱정이죠. 아유, 그나마 하나 아이큐 돌아가는 애 하나 냅두는데 떠나잖아. 이때 조조가 쳐들어오고 그러면 어떻게 개박살 나는데. 근데 공명이 얘기를 해주고 갑니다. 걱정하지 마라. 내가 가서 어? 오나라를 우리 밑으로 만들고 오나라가 다 싸움시키게 만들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계셔. 어? 푹 쉬고 여기 계셔. 어? 이제는 우리와의 싸움이 아니야. 어? 유비랑 손권의 연합군과 조조와의 싸움이에요. 이제부터는 가만히 계셔요. 하고 제갈량 혼자 노숙하고 손권을 만나러 오나라로 떠나게 되죠. 자, 그래서 오나라에 이제 그 도착을 했어. 제갈공명이. 그래서 오나라의 대신들이 쫙 깔려 있습니다. 손권도 있고. 제갈량은 사람들이 다 얘기는 들었지. 얘기는 들었는데 얼굴을 뭐 제대로 보거나 이런 사람들이 없어요. 그리고 제갈공명도 오나라 대신들을 뭐 이렇게 뭐 보고 뭐 하는 적이 없어. 어? 그냥 응?
아름아름 그냥 아, 알, 알았겠지. 근데 그날 딱 이게 있는데 자기 소개하고 뭐 이러는데 제갈공명이 소설에서는 연의에서는 전부 다 처음 보는 사람들도 아 너는 저기 장소구나. 어 장소. 어, 그래 너 뭐뭐 하고 뭐뭐 했지. 어 그럼 어 너는 간택이구나. 너 뭐뭐 했지 뭐뭐 했지. 이런 걸 대신들의 그 이력을 싹 다 얘기를 해. 그 사람들 다 깜짝 놀래. 어휴 진짜 제갈공명이 어 하늘을 주무르는 재주가 있다고 하더니 진짠가? 뭐 극적극적 해대요. 그래서 손권이 와가지고 이제 같이 회의를 하게 돼. 이제 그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어? 니네는 어떻게 해가지고 여기로 왔냐? 어? 제갈량한테 묻지. 아, 우리는 지금 조조랑 싸우고 있는데 너네는 싸울 생각 없이 얼른 항복해. 제갈공명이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제갈량이 여기 진짜 나관중의 그 삼국지 연의에서도 보면은 잘 그린 게 그런 거야. 원래는 지금 유비의 세력은 그냥 도망자예요. 힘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그냥 도망자야. 그냥 조조가 또 내려오니까 아유 도망가자 하고 도망가는 적인데 혼자 사신으로 해가지고 오나라에 갔잖아요. 근데 제갈량이 거기에서 아 우리는 조조랑 지금 맞서서 싸우고 있다. 어? 싸우고 있지만 너네는 상대가 안 될 것 같으니까 항복해. 요렇게 얘기한 걸로 뭐가 되느냐? 도망자가 아니야. 도망자가 아니고 이 한나라의 역적과 대립해서 싸우고 있는 유일한 세력. 뭐 이렇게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게 이제 포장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거를 잘하는 사람들은 진짜 뭐 어디 가서도 먹고 사는 게 그렇게 이제, 이제 포장이 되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제 그 손권이 열받죠. 뭐라고? 야, 너네는 지금 싸우고 있는데 우리 보고는 항복하라고? 왜 항복하라 그러는 거야? 어? 아니 쫄리면 항복을 해야지. 우리는 근데 계속 싸울 거야. 어? 야, 그럼 니네는 싸울, 싸워서 이길 수 있어? 어? 조조랑? 손권이 물어보죠. 그랬더니 제갈량이 글쎄 싸워서 이길지 질지는 모르지만 항복해가지고 조조의 개가 되느니 우린 죽는 게 낫지. 우리는 그러고는 못 살지. 어? 그냥 차라리 죽는 게 나아. 근데 얼른 항복해. 얘네 조조는 엄청 세. 너네는 그냥 빨리 항복하는 게 좋을 거야. 근데 우리는 아휴 그래 항복해가지고 개처럼 사느니 <laughs> 죽는 게 낫지 뭘. 어? 그럼 뭐지? 어? 그 거지만도 못한 인생 그 뭐하러 살아? 어? 우리는 죽으려고 그냥 싸우다가 지면은. 이렇게 하니까 손권이 더 열이 받죠. 살살살 긁는 거죠. 어? 살살 긁어가지고 우리도 싸우겠다! 응? 손권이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칼을 빼들어가지고 자기 앞에 있는 책, 책상을 잘라. 자르고 앞으로 어? 내가 지금 이렇게 모욕을 당했는데 어? 모욕당했는데 항복하자는 얘기 한마디라도 하는 새끼 있으면 이 책상처럼 될 거야. 어? 신하들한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랬더니 신하들도 이 회의 이렇게 들으면서 이제 그 제갈량이랑 손권이랑만 이렇게 언쟁을 펼칠 때 보잖아. 그러면 이제 알잖아. 아유 손권 쟤도 지금 열받겠다. 어? 저, 저, 저렇게 어? 진짜 개무시를 당하네? 이렇게 알 거 아니야. 열받은 상태에서 책상 자르고 야 싸울래. 이해는 되죠. 이해는 돼. 말도 안 되는 것 같다가 지금 막 뭐 싸울래 이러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서 그냥 열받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고 그냥 딱 명령을 내렸기 때문에 거기에다 대고 뭔 소리야! 항복해! 이렇게는 못하는 거야. 그래서 어, 어쩔 수 없이 싸우는 거를 결정을 냅니다. 손권이. 근데 이제 물론 이제 어, 요런 내용이 음, 연의에서 이 제갈량의 세치혀로 이제 오나라를 움직였다 이렇게 되지만 뭐 사실상의 이런 그림은 제가 봤을 때 뭐 정사에서 진짜 실제로도 조금 뭐 맞춰놓은 게 아닌가, 합을 미리 맞춰놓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노숙하고 이미 제갈량은 이미 다 와서 얘기를 해, 그 전에 어? 오면서 오나라 오면서 얘기했을 거 아니야. 아, 사실은 우리나라 대신들이 다들 다 반대해요. 어? 나는 근데 싸우고 싶어. 나랑 우리 저기 손권이는 싸우고 싶어 하는데 다른 애들이 워낙 이거 반대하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 좋지? 이런 얘기를 했을 거야. 그잖아. 어? 뭐 정치나 뭐나 이런 건 다 똑같아. 그냥 우리 그냥 일상생활에 배 타고 오면서 얘기했겠지. 그랬더니 그래? 그럼 우리가 좀 연기 좀 하자. 응? 좀 짜놓자. 응? 내 생각에 그 전에 손권하고 만나서 우리 좀 싸우자. 공명아, 너랑 나랑 좀 이렇게 싸워. 어? 다투고 뭐하고 어쩌고 하다가 결국 조조랑 싸우자라고 그냥 결론 내자. 그러면 사람들도 별말 못하겠지. 요렇게 좀 합을 맞춘 응? 느낌? 응? 그렇지 않고서는 이 손권이 어찌됐건 조조와 대항해서 싸우기로 결론을 내고 이제 공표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 뭔가 되게 큰 사건 사고가 있어야 돼. 안 그러면 다 전부 다 밑에는 이제 채모 같은 놈들이 전부 다 항복하자 그러는데 몰라 그냥 나 싸울래 이렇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야. 그래서 그런 모든 것들을 조금 이제 좀 짜맞춰서 어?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연출을 해놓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건 이 오나라도 유비와 함께 손을 잡고 싸우기로 결정을 내요. 근데 거기서 이제 싸우기로 결정을 내다 보니까 군사가 있어야지 싸우지. 이제 군사가 있어야지. 야, 니네 얼마나 있냐? 했더니 유비가 한 만 정도 있고 관우가 한 만 정도 있고 우리도 한 이삼만 원 있어. 제갈량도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야, 우리도 한 이삼만 원 있어. 니네는 얼마나 있냐? 했더니 야, 우리도 꽤 있어. 어? 우리도 꽤 있어. 어? 우리도 뭐 한 칠, 팔만 원 있어. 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어? 근데 그리고 이제 그 조조한테 편지가 왔잖아요. 물론 백만 대군이라고 표현하지만 팔십만 대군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 근데 연의와 정사와의 이 차이를 좀 알아야 됩니다. 이제 그 군사의 차이.
진짜 군사는 얼마나 됐고 창작물에서는 군사가 얼마나 되는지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됩니다. 이 적벽대전, 이제 본격적인 적벽대전이 시작이 되는데, 이 연의에서는 조조가 백만 대군을 이끌고 왔다 라고 되어 있어요. 백만 대군을 이끌고 왔다. 근데 백만이라는 게 말이 안 돼요. 그냥 진짜 구라를 쳐도 쳐도 뭐만 했다면 백만, 뭐만 했다면 팔십만, 뭐만 했다면 이십만 막 이렇게 하는데, 이 실질적인 병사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실질적인 병사는 이제 형주에서 항복을 했던 어, 몇만, 오만 이상의 병사와 어, 조조가 실제로 데리고 온 청주병을 합쳐서, 그리고 이 얼마 전에 원소군, 하북 지역의 이제 병사들을 다시 흡수를 했잖아요. 거기까지 다 합쳐가지고 실질적인 이 적벽대전의 조조군은 이십오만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이십만에서 이십오만 정도 실질적인 병사는 추정이 돼. 근데 그것도 어마어마하지. 대한민국 지금 총 전군이 몇 명, 몇 명이야? 육십만 되나? 우리 때는 아무튼 육십만 정도 됐었어요. 전군, 대한민국 전군에도 육십만이었단 말이야. 근데 이때 당시에 실제로도 적벽전에 투입이 됐던 조조의 병사만 해도 이십오만 정도가 됩니다. 어마어마한 대전이지. 진짜 큰 거지. 그래서 조조의 병사가 한 이십오만 정도 됐고, 이 오나라의 병사가, 주유가 이끈 오나라 병사는 한 삼만 정도 됩니다. 삼만. 삼만 정도 되는데, 조, 유비의 병사가 얼마인지가 굉장히 관건이야. 한간에는 유비의 병사는 한 이천 정도밖에 없었다. 그리고 그냥 제가 보면 그냥 구라로 털어가지고 한 열 배 그냥 뻥튀기 시킨 거다. 이렇게 하는 데들도 있고, 왜냐면 그게 맞을 수도 있어요. 실질적으로 이 유비의 병사들이 나와서 싸움을 한 게 별로 없거든. 마지막에 그냥 조조가 도망갈 때 그냥 패잔병들 그냥 좀 찔끔찔끔 해가지고 어? 뭐 그냥 주워먹기 이런 거나 했지, 실질적으로 병사들이 뭐 출동해서 이렇게 할 수 없었거든요. 그건 왜 그러냐? 실제 병사가 없으니까 그랬을 수 있어. 근데 그냥 뭐 얘기로는 뭐 관우의 병사, 뭐 유비의 병사 해가지고 한 이만 정도는 있다라고 하는데, 그게 만약에 진짜라고 해도 이 손유 연합군의 병사는 한 오만, 맥시멈으로 쳐도 한 오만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어찌됐건 연의상에서나 실제로나 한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정도는 조조네가 훨씬 더 많았다. 이 병사 수가 라는 거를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불리한 상황인 거지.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정도가 병사가 더 많다는 거는 불가능한 이 싸움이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 거예요. 자, 그래서 어찌됐건 여러분들도 이 병사, 실제로는 병사 수가 그 정도 됐다라는 거를 알아주시고요. 그래서 이 손권은 싸움을, 싸움을 이제 하기로, 조조와 대항을 하기로 이제 마음을 먹고 대도독에 주유를 임명합니다. 주유. 주유 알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주유. 내가 가장 사랑하는 주유. 주유, 주유.